양팀 모두 아주 긴장한 듯한 그런 모습인데 이 무대가 그런 무대니까요.
왕의 길?
왕의 길!
그렇죠. 이렇게 아예 골라버릴 수 있어요.
와, 이거 정말 도박수.
네, 이게 엑스큐시 선수가 그
이거 진짜 도박. <gasps>
네.
라인하르트도 하는 데다가
역시 용봉정신.
네.
네,
야, 역시
야, 역시 용봉정신.
용봉정신으로 집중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
야, 근데 이렇게 되면 아, 그리고 지금 7전 4선승제이기 때문에 맵 순서가 좀 다를 수 있겠네요.
네.
지금까지 진행한 맵들과 달리, 그죠?
네.
그렇겠죠.
맵 순서가.
네, 추가적인 전장들이 더 존재를 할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요.
네. 와, 왕의 길, 제홍길이라고 이제 또 우리나라 시청자분들이 외치시거든요.
네, 자 라인 자리야 정크랫
아,
나왔습니다.
캐나다가
나왔습니다.
근데 캐나다가 선공격이에요.
성공해요. 그렇죠. 똑같이 라인 자리야 나왔죠.
거기에다가
정크랫까지.
네.
정크랫 겐지, 정크랫 겐지, 정크랫 파라도 아니고 정크랫 위도우도 아니고 정크랫 솔저도 아니고 정크랫 겐지.
그렇죠. 어질리티니까. 네, 어질리티니까 예, 이런 식의 운영조합 선택을 했고 룰프 선수의 제네타가 저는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네.
뒤로 도는 새별비 선수가 여러 차례 죽었었는데
어?
와, 새별비 선수와 플라워.
우와!
강철덧으로 막타.
네.
그렇죠. 야, 막타가 강철덧.
그러니까 이건 사실 새별비 선수가 정말 많이 때려놓고 그다음 강철덧을 이제 밟으면서 죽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본인이 원했던 건 아닌데 2층으로 올라와 버린 룰프 선수. 자, 이제 이 상황에서
네. <laughs> 의도치 않게 엄청 좋은 포지션 잡았어요.
그렇네요. 네, 한 명 또 제거를 당했고 궁게이지가 RYUJEHONG 선수가 벌써 나노강화제가 10%.
와우.
야, 오!
오! 부활했어요.
룰프!
부활했어요.
아니, 룰프 선수가 정말 매섭습니다. 그 모아 쏘기가.
네.
네, 이 선수가 진짜 잘 쏴요.
그리고 아까 그 쟁탈전 초반 대항맵에서는 룰프 선수에게 그 새별비 선수가 한 두 번 정도 당했었어요.
네, 연속으로 죽었었죠.
네네.
자, XQC 후방으로 도는데
아, 들어가는 과정에서 그 쇼프부터 잡혔고 잘 끊어줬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뒷라인 물러가죠.
돌다가 한 명씩 계속 죽는데요. 자, 캐나다.
Fire in the hole 재워놓고
와, 수면총!
오오오.
근데 폭탄은 다른 데로 갔습니다.
네.
근데 정크 못 잡았어요.
와, 이걸 이렇게.
플라워 선수 못 잡았어요.
결국 타이어는 어질리티를 잡으러 가서 성공을 했죠.
네.
역시 어질리티 선수가 워낙 위협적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잡아주는 거 좋고요.
네.
하지만 가장 무서운 것은 이 맹가추의 죽이는 타이어를 어떻게 잡아내느냐가 또 관건이겠네요.
네. 일단 근데 라인하르트끼리의 싸움이 아닌 상황에서 정크랫 좀 뭔가 애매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윈스턴 바꿨으니까.
그렇죠?
네.
자,
자, 여기서
오, 맹가추.
갑니다. 변수가 될 수 있는 이 죽이는 타이어인데 엑스큐시 잡혔어요.
네, 여기서 준바의 케어도 중요하고요.
아, 이러면은
뒤로 돌아서
2층 아무도 없고. 아, 메르시!
우와, 여기 아니 여기까지 오나요?
우와.
근데 조메이스터를 갚아줬어요.
하지만 조메스터 바로 잡히고요.
네, 이러면 사실 뭐 불리할 게 전혀 없죠.
아니 정말 새별비 선수가 매판마다 상대를 정말 괴롭히고
네, 시간 꽤 많이 끌었습니다. 대한민국.
아니, 새별비 선수가 확실히 컨디션이 올라오는 그 순간 대한민국은 게임이 너무 편해요.
있어요. 네.
너무
네.
네.
쉽게 그냥 다 그냥 잡아버리죠.
트레이서가 뭐 뒤에 가서 다 흔들어 버리니까 뭐 이미 타이밍을 혼자서 다 벌어주고 있는 거고요.
종횡무진하는 새별비.
이거 맹가추 위험해. 맹가추 위험하죠.
와호! 맹가추 체력 얼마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거 역행 빠졌었기 때문에 새별비 도망가야 되는 상황 됐고요.
자, 종횡무진 이 전장을 누비면서 상대팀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자, 초월용검 발길이 있습니다. 초월용 대지분쇄.
오, 대지분쇄!
근데 초월이라서
자, 근데 메르시 잡아준 게 큽니다. 플라워 선수.
어질리티까지.
와, 이건 뭐 어딜 와 triple kill 플라워 Quadra kill.
아니 룰프 이거 궁까지 빠져 초월도 빠졌어요.
아니 이게 초월이 안 빠졌으면은 이거 캐나다가 이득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
네.
초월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이거 비슷한 교환했습니다.
이거 이제 중력 자탄을 받아칠 수 있는 궁극기가 전혀 없습니다. 준바 선수의 중력 자탄 있거든요.
자, 이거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입니다.
네.
자, 플라워 둘.
조메스터 선수가 중력 자탄 안 걸리는 선에서 최대한 부활을 하면서 발키리 사용하는 전략으로 가지 않는 이상 이거 중력 타이어에 다 녹아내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중력 자탄 이미 썼어요.
야, 엄청.
근데 왜 밀리죠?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자, 여기서
네.
아, 이게 리플레이 보느라고
리플레이 보느라고 화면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어질리티의 용검. 자, 고에너지는 있지만 연계할 수 있는 영웅들이 거의 없는 상태의 대한민국.
네. 용검으로 힐러를 다 잘라버렸기 때문에 이것도 유지력 차이 좀 날 수밖에 없었고요.
두 칸 내주고 들어가자라는 오던가요? 아, 아니군요.
네.
그냥 내주자. 예, 우리 부활하려면 머니까.
네, 여기서 예, 궁을 쓰면서 비비겠다라면
근데 어질리티 잡고 야 이거 해보자. 야 이거 해보자. 자, 자리아가 먼저 비빕니다.
가요, 가요, 가요.
타이어 한 명 서로 타이어.
자리아.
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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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말도 안 됩니다, 정말.
셋! 조메스터까지 셋 잡았습니다.
하지만
근데 맹가추 타이어 뺏겼어요.
근데 아, 역으로 아.
아, 자,
결국 A는 뺏겼네요.
네.
맹가추의 죽이는 타이어도 정말 기가 막힌 이런 딜을 넣어주면서 캐나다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네요.
그래도 A 거점에서 시간을 꽤 많이 벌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급할 상황은 아니고 리스폰?
새별비 선수의 맥크리 나왔어요?
네, 확실히 그 평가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었고요.
네.
네.
다시 한번 꺼내든 새별비의 맥크리가 슈어포와 사실 어질리티를 좀 제압하겠다는 그런 생각이겠죠.
그렇죠. 그런 견제를 위해서 아예 맥크리까지 좀 들고 나온 것으로 보이고요.
야, 맥크리의 정크랫이면요. 그러니까 확실히 대한민국 팀이 지금 캐나다 팀 상대로 어떻게 조합을 쓰지 좀 생각을 해온 것 같아요.
네, 어질리티 계속 죽어요.
이거 겐지 못 들어가요. 이거 절대 못 들어가요.
네,
겐지가 또 용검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준바, 방벽 있죠.
그렇죠.
정크랫 있고.
맹가추 타이어!
오.
근데 힐러 3명 잡아내는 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너무 큰데요?
맹가추 진짜 뒷라인 플라워도 뒷라인을 잘 물어줬고,
맹가추 계속 변수. 하지만 플라워가? 와!
와, 룰프.
야, 이 선수 진짜
야, 잠깐만, 룰프 선수가 전 팀이 어디였죠? 제가 알았었는데 클라우드 나인이었죠?
루프 선수도 클라우드9 네, 소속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멋진 젠야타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한 번 더 비빌 수 있는 상황이니까 자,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 선수를 어떻게 비빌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시간을 꽤 많이 끌었었고 반반 싸움 나오긴 했습니다만 화물을 그렇게 많이 밀리게 내버려두진 않았어요.
대지분쇄 가지고 있는 마노 선수.
근데 확실한 건 어질리티 선수의 발을 묶긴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그 천하제일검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용검이 엄청 안 차요.
네, 궁이 좀 빠르게 잘 안 차죠.
궁이 안 차죠.
네.
네, 그만큼 견제를 많이 받는다는 얘기고요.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거는 맥크리에다가 정크랫인데 겐지가 어떻게 들어?
오.
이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용어 왔어요. 근데 용어 맞습니다. 토비
초월.
자, 초월 켜면서
선수의 발키리.
대지분쇄 없고요.
대지분쇄를 이미 사용을 했고요.
없어요. 중력자탄 왔어요. 중력자탄. 자, 중력자탄.
우와,
와!
자, 묶어놓고 여기서
와, 튕겨내기 할 뻔했어요.
자, 묶어놓은 다음에
추가딜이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갔어요.
아, 너무 좋은데요.
조금 더 봐야 되는 상황이라면
네네, 막았어요.
예, 조금 더 봐야 돼요. 조금 더 봐야 돼요.
더 살아있는 상황이고, 네, 근데 마노 선수가 살아서 앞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화물이 안 밀립니다.
막았어요. 이거 막은 것 같아요. 네네.
마노 선수 든든하게 맹가추 체력
근데 겐지가 새별비 선수 잡혔고.
뭐 난리나요?
22, 체력 22, Fire in the hole!
너무 성급했어요.
와, 방벽으로.
근데 어질리티가
야, 너무 성급했어요.
근데 마노가 버티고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불안한 그런 상황이긴
맹가추.
네, 근데 결국 어질리티한테 잘못하면 잡힐 수
해요.
와,
마노 끝까지
있거든요.
마노.
대장군, 마노 대장군. 우와, 이거 살렸어요, 살렸어요.
근데 이거 아, 뭐요?
아니, 지금
아니에요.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보여줘야죠. 지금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안 봐도 돼요.
이거
장면이요.
이거 안 봐도 돼요, 제발.
아니에요. 볼 필요 없어요.
예, 이거 봐야 돼요.
그렇죠. 예, 아직까지 2점 주지 않았고요.
빠른 피드백, 빠른 피드백. 좋아요, 빠른 피드백.
근데 이거 류제홍 물리는 거 조심해야 되고 발키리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자, 준바 슈어포.
조메이스터 발키리.
중력자탄 없기 때문에 위험하죠?
아! 버티는 분위기.
자, 근데 메르시 부활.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이미 많이 끌어버렸기 때문에 발키리를 쓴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큰 이득을 볼 수 없는 상황이고 부활이 한 번에 빠졌습니다.
네, 이게 마노 선수가 죽기 직전이었는데 거기다가 메르시의 힐과 줌바의 방벽 씌우기까지
네. 네.
네.
한꺼번에 들어가면서 또 버텼어요.
와, 이거 마노가 진짜 꿋꿋하게 버텼거든요.
또 마노, 맞아요.
와,
또 마노 선수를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순간 정글의 타이어 소리를 듣고 방벽을 살짝 위로, 예,
위로
와, 진짜 판단.
올리면서, 예, 판단이 너무, 그러니까
<laughs> 올려막기.
네.
왜 맹가추 선수가 마음이 조급할 수밖에 없었냐면 HP가 얼마 없었거든요.
네, 자 맹가추.
타이어를 썼을 때.
와!
아, 새별비.
와, 이 결정적 장면.
하지만 부활 썼고 부활 빠졌다라고 보죠. 와, 조메이스터 새별비.
와, 메르시 잡아주고요. 이거 막았어요.
이건 됐어요. 이건 됐어요.
막았죠, 막았죠.
야,
여기까지죠.
무조건 막았습니다.
XQC 삥삥 삥삥
대진체
전원 처치.
돌아갑니다.
이거는 끝났죠. 이제 공격 턴.
막았어요.
네.
별로 멀리 못 갔어요.
네. 오히려 어떻게 보면 4강전, 8강전보다 조금 더, 예, 좋은 모습.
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선수들 정말 쭉 밀릴 뻔했었는데 거기 위에서 끝까지 버텨내는 이런 모습이 결국 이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화물 같은 것들이나 뭐 점령전장에서 점령전장 비비는 이런 것들에 굉장히 특화가 많이 되었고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마노 선수 버티기뿐만 아니라 새별비 선수의 이 견제, 후방 견제 녹여주고 혼자서 막 두 명씩
후방 노리기,
진짜 잘했죠.
진짜 잘했어요.
잘라내고, 아니 혼자서 자르고 부활시키러 오는 메르시도 혼자 잘라면은 뭐 이미 다 했죠.
네, 새별 선수 진짜 잘했어. <laughs> 네.
다 했죠, 다 했죠.
네.
예, 대한민국 캡틴으로서 확실히 팀을 이끌어 나갈 그런 능력을 증명을 했습니다.
네.
자, 캐나다 팀은 물론 A 완막을 한다면 이길 수 있겠지만 A가 뚫렸을 때, 첫 번째 거점이 뚫렸을 때는 사실 막기 굉장히 어려운 위치긴 해요.
그죠.
자, 여기서 대한민국 선수들의 공격이 어떤 공격을 나올지 좀 할지 아주 기대가 되네요.
네. 거기다가 이 어질리티 선수가 캐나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질리티 선수가 1검을 하던 2검을 하던 뭐 안 하던 용검을 좀 빨리 채워 상대방의 진영을 붕괴시켜놓고 뭐 궁이라도 빼게 만들겠다는 그런 운영이 기본이 됐었는데 어질리티가 지금은 안 보이죠?
네. 그러니까
네.
그러네요.
네.
어질리티 선수가 궁을 빨리 채운다는 건, 궁을 채운다는 건 상대에게 딜을 넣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딜을 많이 넣었다는 건데 지금 궁이 안 찬다는 건 딜을 많이 못 넣고 있어요.
딜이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겐지여도 상대 정크랫 맥크리인데 그거 어떻게 들어가요?
사실 거기 들어가는 것 자체가 심지어는 라인아웃도 있어요.
자살행위예요, 자살행위.
네, 그냥 딜 각이 소위 보이지 않는다.
예.
네.
자, 이런 상황이 좀 맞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두 번째 경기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의 공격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2대 0이 되면 굉장히 유리한 상황으로 경기를 진행할 수 있겠죠.
아, 이거
아, 어질리티 선수 뺐죠. 예.
근데 예상을 할 수 있는 조합이라 받아칠 수도 있고 카운터도 가능해서
이런 거죠. 게다가 이런 조합을 상대로 아나가 있으면 순식간에 나노강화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네.
근데 이게 정말 좋은 게 파라를 견제할 영웅이 별로 없어요. 오리사 로드호그고 네, 맥크리도 없고, 네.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조합입니다.
즉 갈고리의 사거리 안에만 들어가지 않으면 플라워 선수의 캐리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하죠.
네, 균열이 어느 쪽에 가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 자, 진영.
오, 앞으로 예 끌어내렸고요.
자, 이번에 방벽 하나 더 올 거예요.
그렇죠. 방금 만들어 놓고, 이거 수면총 끌었습니다만 수면총으로 재워놨기 때문에 이득 못 봤어요.
자, 도우면서 한 명. 네, 자 어질리티 뒤로 빠지면서 다시 한번 체력을 보강.
자, 토비 선수가 지금 위험하거든요.
와, 이거 트레이서,
와, 한 방!
와,
부활하러 오면 죽어요.
메르시 죽어요. 메르시 죽어요. 자, 오지 못하죠. 오지 못하죠. 오지 못하게 예,
이거 끌어봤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면 메르시 한 방 더, 한 방 더.
잡아야죠, 잡아야죠.
아, 탄 부족.
잡았어요.
야, 정말 절묘한
플라워.
아하!
차이로.
네. 준바를 살려내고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플라워 프리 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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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역시 파라가 너무 프리하죠.
네, 파라가
잡아낼 수가 없어요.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새별비 선수 잡혔고요.
네, 아직은 조금 더 보죠. 자, 한 방, 두 방, 로드호그.
버티기 좋은 영웅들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로드가 안, 와!
와우!
아, 뭐
나노 강화제?
나노까지.
이거 나노강화제 받으니까 도대체 이거 뭐 아이언맨인가요?
이거 나노 받은 거죠?
네.
하얀 나노 강화제. 류제홍 선수 그 와중에 더블 킬.
예.
네, 류제홍이 둘 잡아내면서 자, 거의 1점은 예, 뚫었다고 봐야 되는 그런
야,
타이어도 생체 수류탄으로 제거를 했습니다.
상황이고요. 역시 재홍의 길. 두 명 잡고 타이어 터트리고 생체 수류탄으로.
아 진짜 류제홍 선수는 아니 방금 또 류제홍 선수 그 창 보면은 제가 봤을 때 토비 선수가 공격력을 올려준 것
예.
공buff 줬어요. 공buff 줬어요.
같거든요.
네.
맞죠, 맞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 방금 파라가 살아남은 상황에서 아나한테 공buff를, 이건 약간 제가 봤을 때 그 같은 팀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공buff를 아나에게 줘서 빨리 이제
네.
<laughs> 네.
<laughs> 네.
자, 지금은 뭐 이 6명보다 하나 든 팀이죠.
공buff를 주게 되면은 이미 그 버프된 아나처럼 데미지가 들어가기
네.
그렇죠.
때문에 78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모습 보여줄
네.
네.
수 있었죠.
자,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쭉쭉 밀고 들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
자, 뒤쪽에 있는 거 확인됐어요.
네, 슈어포 후방에 다시 한번 진입각을 보고 있는데 쉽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앞쪽에서 힐 밴 넣으려고.
야, 힐 밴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와, 오리사.
근데 오히려 들어가다가 새별비 선수가 헤드샷 맞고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저지선을 형성할 수 있는 캐나다가 될 수 있겠죠. 슈어포 후방, 후방, 후방.
뒤에 있는 트레이서 신경 쓰이고 앞뒤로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우.
자, 토비 바로 부활. 나노강화제 70%. 공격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중력자탄이 있기 때문에
포화. 아니, 걸렸어요.
아니, 아이고, 이거, 오!
이거죠.
그래도
근데 아직은 포화 쓰기는 애매한 상황이라서.
중력자탄.
자, 여기
자, 초월 끝나는 타이밍에 위치 보고
끝나면 자, 여기 각을 보내요? 아니면
아직까지는 좀 상황을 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군들이 좀 모자라고 있는 상황이고 초광역 증폭기까지 발동이 됐습니다.
자, 여기 각 나오죠. 각 나오죠.
그렇죠? 네, 확실히 좀 포화를 좀 아끼는 편인 그런 모습이 좀 나올 때가 있는데
네. 나노 강화제를 마노 선수의 라인하르트한테 그냥 준 것으로 보이고 슈어포 선수 결국 잡혔어요. 맹가 죽었고.
생체 수류탄으로 슈어포.
자, 맹가추 선수도 잡았고요.
자, 타이어.
자, 마노를 잡아준 맹가추.
앞에서 못 버티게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였었고요.
이게 지금
와, 맹가추의 수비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제가 봤을 때 한번 정비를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지금 굳이 상대한테
그렇죠?
자, 진행 본기?
토너먼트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 한 명씩 잘려주는 건 크게 의미가 없고 궁게이지만 주는 꼴이기
네.
네.
때문에 슈어포 선수도 맥클이에요.
자, 세명 선수 맥크리 꺼냈습니다.
네, 서로 맥크리를 꺼내들면서 좀 크게 움직이겠다는 그런 생각이고요.
네.
오리사에 맞서서 마노 선수가 다시 한번 라인하르트를 꺼내들었죠. 고에너지 76.
네. 자, 우리는 이 조합이 좋을 수 있는 게 이것 좀까지만 밀면 되기 때문에 이 준바 선수와 대지분쇄 탱커들의 궁극기를 빨리 모아서 차근차근 뚫어내면 되거든요.
네.
힘으로 밀어내고 있어요. 점점 하나씩 밀어내고 있고 오리사 자체가 방벽을 옮겨야 되기 때문에
네, 힘으로.
자, 중력자탄 한 방, 대지분쇄 한 방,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가도 이겨낼 수 있는 대한민국.
자, 덧. 네. 그렇죠. 이 덫에 새별비 선수가 많이 당했었거든요. 근데 메가 잡혔고요.
자, 맹가수 잡혔고. 와, 메르시!
와, 메르시까지 heal ban,
아, 이거
이거 밀었어요.
heal ban,
이거
힐 밴도 대박이에요.
오리사 힐 밴.
밀었어요.
힐 밴도 대박 났습니다.
자, 플라워 뒤를 끌어줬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근차근 잡히는 게 더 위험하거든요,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초월.
초월.
오,
하지만 이 초월은 그냥 버티기용
이거
이거 의미
초월일 뿐이에요.
캐나다 힘 빠지는데
없어요.
너무 유리해졌습니다, 대한민국.
상성이 대한민국 선수들이 압도적인 힘으로 캐나다를 잡고 있습니다.
네, 나노 강화제 나노 줬어요. 나노 플라워, 나노 플라워.
비비지도 못하는데요. 바로 경기 마무리. 그냥 이겨버리는데요, 대한민국 선수들.
2대 0이네요. 근데
와우.